여러분, 길거리에서 노래 부르면서 춤추는 영화 하면은 무엇이 가장 떠오르시나요? 어떤 사람은 라라랜드라고 할 수 있는데, nope, 아니요. 저는 고전 영화인 사랑은 비를 타고 Singin' in the Rain을 얘기하고 싶은데요. 라라랜드에서 나왔던 그런 춤추는 장면들, 이제 노래 부르면서 길거리에서 빰빰빰 빰빰빰빰 그 유명한 노래가 나오면서 춤추는 장면들이 Singin' in the Rain에서 모티브가 되어서 이제 나온 장면이라고 할 수 있는데, Singin' in the Rain은 이제 고전 중에서도 제가 보면서 되게 뮤지컬적인 영화 그 자체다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왜냐면은 탭댄스, 노래, 춤, 댄스, 뮤지컬 모든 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정말 정말 매력적인 영화여서 꼭 한번 추천드리고 싶은 영화인데, 만약 엄청나게 화려한 게 들어가지도 않고 뮤지컬 그 자체를 느끼고 싶다, 뮤지컬 영화를 한번 고전을 느껴보고 싶다 라고 하면 저는 Singin' in the Rain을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